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유산소 많이 하면서 붓기를 빼려고요. 삼 킬로그램짜리 아령. 삼백삼십칠 칼로리. 지금 너무 개운합니다. 붓기가 많이 가라앉았죠? 이렇게 운동하고 오면은 볼 쪽이 좀 자극을 받잖아요. 그럴 때 이런 스킨팩을 해줍니다. 솜에다가 이런 토너를 묻혀주면 돼요. 가득 적셔가지고 이렇게 올려놓고 머리를 말려주면 돼요. 머리 말리고 올게요. 오늘은 점심이랑 저녁에 다 약속이 있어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계란이랑 토마토 이렇게 먹고 외출할게요.
씻고 나와서 머리까지 다 말렸고요. 오늘은 미팅이 있는 날인데 가기 전에 붓기를 쫙 빼고 가고 싶어서 홈 케어 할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나가기 전에 부스터 프로도 해줄 거고 이 모델링 팩도 해주고 나갈 거예요. 이런 관리들을 할 때 제가 함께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 있는데 벌써 세 통째 쓰고 있는 찐템이라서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건 리덴스의 톤앤스파 코렉터 앰플입니다. 올여름 내내 진짜 잘 썼는데 제가 왜 이 앰플을 꾸준히 쓰게 됐냐면 이게 토닝에 진짜 효과적인 앰플이에요. 여름철에 자외선 받으면 잡티도 진해지고 피부도 어두워지잖아요. 그럴 때는 최대한 빨리 토닝 관리를 해서 되돌려야 돼요. 그럴 때 피부과 관리를 받는 것도 너무 좋지만 매주 가는 거 되게 번거롭고 그리고 그런 관리를 받더라도 이런 데일리템을 함께 사용해주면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저는 밤낮으로 이 앰플을 발라주고 있고 언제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은 제형입니다. 너무 묽지도 않고 너무 리치하지도 않은 타입. 흡수되고 나면 엄청 쫀쫀하고 촉촉하게 발리는 그런 제형이에요. 되게 빠르게 흡수되고 겉은 좀 보송하게 마무리돼요. 이 앰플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최대 함량으로 들어있어서 토닝 효과가 강력합니다. 제 피부가 진짜 예민한 편이라서 저는 비타민, 토닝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 가끔 따끔거리거나 심할 때는 붉어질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앰플은 정말 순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최대 함량으로 들어있는데 아주 순하다는 거. 그래서 데일리 케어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사용해야 되는 제품들은 텀을 놓쳐버리면 오히려 뭔가 좀 더 번거로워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매일매일 그냥 앰플 바를 때 토닝 효과를 보는 거니까 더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캠핑을 다녀왔는데 땡볕에 철수하고 그런다고 피부가 되게 붉어졌었거든요. 붉어지고 아직까지 조금 붉은 그런 게 있어. 피부가 좀 자극받고 붉어진 것 같을 때마다 이 앰플을 계속 덧발라줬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타지도 않고 잡티가 착색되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잘 방어한 것 같아요. 진짜 이 앰플을 꾸준히 발라주니까 피부톤이 되게 맑고 화사해지는 게 느껴져요. 무엇보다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텍스처라서 이거 바르고 나면 피부가 되게 예뻐 보여요. 화장이 밀리지 않아서 화장 전에 바르기도 좋았어요. 여러분, 이 앰플이 일 년에 십만 병이나 팔렸대요. 그리고 올리브영에 입점을 하자마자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 원 플러스 원 기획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더 듬뿍듬뿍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가격도 진짜 착해요. 두 병에 이만 원 초반대로 가격 진짜 착하지 않아요? 저는 이런 제품들을 구매해서 듬뿍듬뿍 바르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올여름에 탄 피부 되돌리고 싶다, 색소 침착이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근처 올리브영 가셔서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그리고 리덴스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해주셨는데요. 이거는 선크림입니다. 리덴스 톤 블러링 선크림이에요. 이거는 살짝 연보라빛이 도는 컬러예요. 그래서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발랐을 때는 좀 하얀가 싶다가도 이게 흡수가 되잖아요? 그럼 내 피부처럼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요. 보이세요? 원래 하얀 사람 같죠? 근데 사실 제 피부톤은 이렇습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심하다, 톤 차이. 아무튼 이렇게 톤업이 되는 선크림이에요. <laughs> 좀 민망한데? 아무튼 효과가 아주 아주 좋은 선크림이고요. 이건 다섯 분께 선물로 드릴게요. 정확한 이벤트 신청 방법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전 이제 앰플 바르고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손 씻고 와서.
메이크업을 다 했고요. 이 메이크업 방법은 수요일에 올린 Get Ready With Me 영상이랑 똑같이 했거든요. 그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립도 이거 발라줍니다. 똑같은 거. 립 펜슬. 여러분, 저 드디어 머리 자르기로 했습니다. 내일 미용실 예약했고요. 완전 단발까지는 못하겠어요. 좀 겁이 나가지고 중단발까지 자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롱 헤어 스타일링을 할 날이 며칠 남지 않았다는 거. 막상 자르려고 하니까 좀 아쉬운 거 있죠? 오늘은 미팅이 있어요. 점심때는 미팅이 있어서 여의도에 가야 되고 저녁에는 친구 청첩장 모임이 있어서 다시 동네로 돌아와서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끼 다 외식입니다. 이제 뭔가 더위가 한풀 꺾였어. 그래서 오늘 아니면 이 슬리브리스 원피스를 못 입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원피스를 입고 미팅을 다녀올 겁니다. 이렇게 앞쪽에 꼬임이랑 여기에 리본 포인트가 있는 원피스고요. 완전 롱한 기장입니다. 자세한 디자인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여의도 도착. 페어몬트 호텔. 맛있겠다.
때는 절대로 이제 못. 저기 잠실도 보이고.
와. 다시 동네로 돌아갑니다. 오늘 동네에서 청첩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미리 가서 카페에서 작업을 좀 하려고요. 아, 여긴 너무 기빨려. 사람이 너무 많네요, 여의도에는. 여기 새로 생긴 데를 가볼까? 로피 커피라고 새로 생겼어요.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메밀집, 어? 감사합니다. 그림도 그렸네? 나 너무 기대되잖아, 이 파티. 아, 너무 귀엽다.
은박으로 찍었어요.
와.
네. 저희 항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행사가 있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미리 다 해뒀어요. 점심을 챙겨 먹고 외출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머리도 잘라요. 그래서 애정을 가지고 고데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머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또 자르기 아쉽게. 근데 지금은 세팅이 돼 있어서 그렇지만 저 씻고 나오면 머리 진짜 부스스하거든요. 말리는데도 한참 걸리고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그런지 되게 뻣뻣해요. 이거를 세팅 열을 넣지 않으면 엄청 뻣뻣하고 좀 머릿결이 되게 안 예뻐가지고 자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커트를 하고 올 겁니다. 중단발로. 와, 근데 오늘 진짜 그래요. 오늘 아침에는 거의 뭐 지구 멸망하는 수준으로 너무 어두웠거든요. 그리고 일기예보를 보니까 일주일 내도록 비가 오는 거예요. 저 내일 대구에 가거든요. 엄마 아빠랑 휴가를 보내기로 했는데 망한 것 같아. 아무튼 내일 대구 가야 되니까 끝내야 될 일이 되게 많아요. 오늘까지 메이크업 영상 편집도 끝내고 싶고 비즈 액세서리도 거의 다 만들고 싶어가지고 좀 바쁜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일단 행사 갔다 와서 머리하고 집에 돌아와서 편집하고 액세서리 만들고 뭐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같이 가주시는 담당자님이 예전에 그런 비즈 액세서리 만들어서 판매도 하셨던 분이래요. 그래서 오늘 가서 약간 자문을 구하기로 했어요. 아니 저는 사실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실 줄 몰랐어요. 거의 사백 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냥 이건 제 취미여가지고 정말 허접할 수도 있고 디자인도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분한테 한 번 더 물어보고 포장까지 좀 깔끔하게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싶어서 그동안 만든 것들 가져가서 그런 거 한번 얘기 나누기로 했어요. 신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스무 분께밖에 못 드리지만 다음에 더 열심히 <laughs> 만들어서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나가기 전에 밥을 차려 먹고 나가겠습니다. 집에 지금 재료가 별로 없어요. 토마토가 주 재료고 토마토로 파스타를 만들어 먹을까? 지금 냉장고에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요. 새우랑 토마토랑 마늘, 이걸로 파스타를 만들 겁니다. 루꼴라나 바질 이런 거 있으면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마늘 편 썰어주고 토마토는 잘 익은 걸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뭉개질 거여가지고 크게 상관없어요. 그냥 이 정도로 썰어줍니다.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주고요. 마늘, 이제 마늘 향이 올라오면 새우 고 익혀줍니다. 새우가 반 정도 익었다 싶을 때 토마토들을 넣어줍니다. 앞이 단단한 주걱으로 이렇게 으깨줍니다. 후추, 소금, 치킨 스톡을 살짝만 넣고 면수를 조금 부어줍니다. 이 정도만 면을 넣어줘요. 이렇게 별거 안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 올리브도 좀 넣을게요. 오늘 점심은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이거 지금 십 분 안에 먹고 나가야 돼. 음. 토마토를 올리브오일에다가 익혔을 때 나는 맛이 있어요. 저는 그 맛을 아주 좋아합니다.
바뀌었어 지금 시대가 바뀌었어. 지금 이런 걸 어디야? 가질래?
클리어. 자몽 얼그레이 케이크.
예.
블랙에 정말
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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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이거 그냥 파세요, 빨리.
괜찮아요? 원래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게 진짜 예쁜데 이거 다 드리려면 내년에 드릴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아니, 제가 뭐 가르쳐 드릴 게 없는데요. 이거 몇, 이십 개 가져왔고요.
대박이다.
혹시나. 네.
와.
그리고
아니, 나 바늘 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알려드릴게요, 그것도. 그리고 여기가 아예 벌어져요, 가운데가.
대박이다. 아,
그래서 여기다 끼워서 요거 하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아가지고 드리고 싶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선물입니다, 요거는.
감사합니다.
냉.
이제 머리 자르러 갑니다. 머리 완전 생각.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그걸 확인을 해야지 했냐고. 이거 장부 쓴 다음에.
어, 근데 더 덥기 덥다, 아빠. 어, 더워. 그래도 맑아서 너무 좋다. 계속 흐렸잖아요, 며칠 동안. 맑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옷 갈아입고 친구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안녕! 여기가 어디야? 봉산동?
여기? 난 대구 사람 맞나?
롤로 커피. 예쁘게 나온다. 한 넘어. 블루리본 왜 이렇게 많아? 호랑이 같아. 여기를 지키는. 근데 여기 예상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른대. 딴 데 가야 될 것 같아. 시루.
그래, 개미, 개미들.
리조또. 나 이번 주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 근데 나 진짜 감동인 게 대구 오면 물가가 달라.
응.
이런 것도 만 오천 원 이렇게 하잖아.
감동이야? 맞아, 맞아.
아, 근데 서울은 이렇게 고기 올라가면 이만 오천 원이야.
집에 갑니다.
제한속도.
그러니까 오빠가 먼저 말해. 오늘은 엄마 아빠랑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준비 끝! 이제 외출을 합니다. 머리를 자르고 나니까 확실히 손질이 쉬워졌어. 그리고 여기 층 많이 안 내고 살짝 무겁게 잘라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손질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 그럼 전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예쁘다. 여기가 삼천포라고? 남해 독일 마을에 왔어요. 여기에 있는 원예예술촌 구경하러 갑니다. 날씨가 진짜 맑아요. 지금 서울은 비 오고 난리가 났다던데 남부지방 쪽으로는 폭염주의보가 떴어요. 엄청 덥습니다, 지금. 근데 너무 예쁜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아이고 힘들어. 엄청 이국적이에요. 이 길도 예쁘고. 엄마 아빠를 따라다니면 몰랐던 곳들을 되게 많이 알게 돼요. 전국 방방 곳곳에 있는 핫플들을 많이 알아갑니다. 오늘도 하나 알아갑니다. 방원숙의 커피 앤 스토리. 이런 분위기. 눈꽃 빙수. 여기 한국이 아닌 것 같아요. 치앙마이? 약간 필리핀 세부 같기도 하고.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죠? 이 건물이 스페인풍으로 지어진 건물이래요. 진짜 예쁘다, 여기도. 와. 여기가 독일 마을. 맥주랑 소시지랑 과자 이런 거. 남해가 이렇게 예쁠 줄이야. 진짜 내가 갔던 독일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거의 부루마블 하는 것처럼 여행을 하고 있어. 우리 밥은 안 먹어?
응? 항상 먹어.
응.
아니, 배고파서 없다.
밥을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비축해둬야
응.
카스타드 안 줄까, 카스타드.
돼. 조금 이따. 예쁘다 이 동네도.
응, 자유진상도 있는데.
그러게. 어, 나 오늘 세계 여행하네? 용문사라는 절에 가기 전에 미국 마을이 있더라고요. 여기 자유의 여신상도 있어요. 여기는 용문사라는 절입니다. 여기서 소원을 빌면 잘 이루어진대요. 이게 고려시대 때 지어진 거래요. 뭔가 그 역사가 느껴져요. 와,
영조 사십칠 년 천칠백.
계곡도 있고. 아, 엄청 예쁘다. 다랭이 마을. 아, 여길 또 내려가야 되는구나. <laughs> 그 층층이 돼 있는 땅.
응.
응, 그냥 이 지형을 보러 오는 거야.
저, 저 밑에서 한번 가보던가, 뭐.
저 밑에. 한번 가볼까, 온 김에.
저, 아, 올라, 올라.
올라오기 좀 힘들지?
힘 많이 힘들지.
그럼 가자.
가자.
마을이네. 여기서 보는 게 예쁘네요. 아, 완전 바닷마을이야. 와.
그랬다.
음. 남해 너무 좋네요. 아, 진짜 시원해. 여기 약간 거제도 같기도 하고 제주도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남해. 저희 지금 두 시인데 밥도 안 먹고. 제가 알기로 아빠도 J거든요. 저도 완전 J이고. 근데 여행은 왜 이렇게 무계획으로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다음 코스도 없고 밥을 몇 시에 먹을지도 모르고 어디서 잘지 일 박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상태인데요. 그냥 자유롭게 다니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는 태풍을 막아준다고? 이 나무가? 음흠. 복건도 사러 왔어요. 복건도 샀어요. 남해 온 기념으로.
그거 모르잖아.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의 낙원 같은 섬 타히티.
삼천포에 왔어요. 여기는 중앙시장입니다. 딱히 뭐 엄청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용봉수산시장.
너무 멋있다. 아빠, 나 이런 view를 보면서 술을 먹고 싶어.
응?
이런 view를 보면서 술을 먹고 싶어, 오늘. 물회. 색감이 예뻐. 바다를 원 없이 보고 가네요. 여기는 노산공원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전어축제를 무슨 팔월에 해? 여기는 진주성입니다. 대구 가기 전에 진주성을 잠깐 들렸어요. 저희가 삼천포에서 숙소를 잡고 자려고 하다가 진짜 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다시 대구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또 마침 미디어아트 야간 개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날짜가 진짜 기가 막히네.
음란한 놈들을 옥전에다가 두겠느냐?
너무 예쁘다. 여기가 연회장이었대요. 신발 벗고 올라가야 돼?
여기 바로 밑에 보면은 바위가 하나 있거든.
응. 응.
여기 보석, 응, 안고 뛰는 거 바로 밑에.
같이 안고 뛰어내린 거? 논개가 뛰어내린 바위. 반딧불 같은 조명.